형산강 하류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고기는 전부 다 바닷고기가 살고 있습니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앞쪽에 아주 낮은 다리 하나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다리부터가 1.3km 포항운하가 시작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양쪽으로 걸어 나가시면 됩니다. 건설 비용은 1,600억 원이 소요되었고, 이 운하를 건설하기 위해 건물 479동 827세대 2,225명을 이주시키는 과정에서 보상금 관계로 많은 갈등과 대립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포항을 상징하는 관광인사들을 지금 완성해 가지고 상포에서 2014년 11월 통수를 가지고 주식회사 포항그랜드에서는 안전장치 50도로 2015년 3월부터 여행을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행하신 곳에도 이 운하가 건설됨으로써 오른쪽에 보이는 송도라는 동네는 또다시 약 40년 만에 인공섬으로 되어버렸습니다. 인공섬이 되어버린 오른쪽에 있는 송도라는 섬을 돌아오는 코스가 되겠고요. 앞쪽입니다. 앞쪽에 다리 하나를 보실 수가 있는데 중간에 있는 다리 이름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팔랑교. 포항운하에는 이렇게 사람과 자전거가 다닐 수 있는 다리 세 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다리 이름은 팔랑교입니다. 자, 나중에 섬은요, 지금 본 섬은 오른쪽에 보이는 동네가 옛날에는 송도라는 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포항운하가 건설됨으로써 또다시 49년 만에 인공섬으로 되어버렸고요. 왼쪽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동네가 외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운하가 끝난 지금 동해안 최대 수산시장에 있는 죽도를 보실 수가 있고요. 죽도시장에 있는 것도 옛날 죽도라는 섬이 된 것으로 되겠습니다.
팔량교, 말랑교, 말량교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옛날 물길이 막혀 있었고 지금 다 건들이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포항운하가 끝난 구간이 되겠습니다.
팔랑교, 말랑교, 우짤랑교.
자, 새우칸까지 오신 분. 예. 자, 아니, 칼을 날개가 있는 걸 봐야 됩니다. 물 위로 떠다니는 멸치를 잡는 소형 선망어선이 있습니다. 보통 세척이 한 선단을 이용해서 고기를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른쪽도 오른쪽에 군함 한 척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756 포항 보실 수가 있고, 혹시 이 군함 알고 계시는 분? 여기서 울릉도까지 직선거리 217km, 약 37노트, 차 속력으로 시속 약 65km 운항을 해서 포항에서 울릉도까지 약 3시간 30분 만에 도착하는 빠른 여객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갈 때는 조금 흔들고 위험할 수 있으니 자리에 꼭 앉아주시고 배가 안전하게 접안이 되고 난 후 앞문을 천천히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또 잔잔한 거는 저어서 만들어가 납품 받고. 네? 그래 안
한번 찍어야지.